예, 됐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십사 주년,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는 대결이 아닌 대화로 이루어집니다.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염원하는 온 결의의 숭고한 뜻을 담은 남북 공동선언이 이십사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십사 년 전 오늘 처음으로 마주하는 남북의 지도자는 반세기를 이어지던 적대관계를 끝내고 협력과 교류를 통해 한반도의 평화로 나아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끊어졌던 철도와 도로를 잇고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사업이 추진되었습니다. 많은 이산가족들이 재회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은 십사 남북 공동선언, 사이칠 판문점 선언, 구월 평양 공동선언으로 이어지며 한반도 평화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보수정부가 들어설 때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은 부정당했고 남북의 대화는 사라지고 대결적 정책만 반복되었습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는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시키며 접경 지역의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던 안전핀을 제거하는 등 한반도 평화의 시계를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전으로 되돌리고 있습니다. 전국 칠백 건 넘는 곳에 북한이 날린 오물풍선이 날아드는 일은 과거 보수정부 시절에도 없던 일입니다. 남북의 군사적 긴장은 나날이 고조되고 국민의 안보 불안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국민 불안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하며 강대강 대치 상황을 더욱 격화시키고 있습니다. 강한 안보는 전쟁의 위협을 줄일 수 있을지언정 평화를 가져오지는 않습니다. 무엇보다 강한 안보로 이루고자 하는 것이 국민의 안전이라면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주창한 평화와 화합의 정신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십사 주년을 맞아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대통령의 육일오 정신을 계승하고 한반도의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를 향한 길을 굽힘없이 나아갈 것임을 굳게 다짐합니다. 검찰이 벌인 희대의 조작 사건은 대한민국 역사의 오점으로 남을 것입니다. 검찰 독재 정권의 조작 수사가 임계치를 넘어섰습니다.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 증거를 왜곡하고 증언은 조작되었으며 소설에 가까운 혐의를 창작해 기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선고된 이화영 전 부지사의 재판을 보면 국가정보기관의 보고서는 배제되고 오히려 조폭 출신 사업가의 주장은 받아들여졌습니다. 또한 매우 이례적으로 김성애, 김영철, 리호남 등 북한 인사들의 진술도 증거 능력이 인정됩니다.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검찰의 대북 송금 수사는 조봉암 간첩 조작 사건처럼 희대의 조작 수사로 대한민국 역사의 오점으로 남을 것입니다. 국민께서 한 사건을 두고 동일한 법원에 다른 재판부가 상반된 결론을 내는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시겠습니까? 더욱이 안부수 회장 딸에 대한 쌍방울의 주택 제공 의혹과 안부수 회장의 증언 변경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제 베일 속에 가려졌던 조작 수사의 꼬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검찰이 벌이는 조작 수사는 결국 낱낱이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는 대통령 측근 검사나 지휘부 몇몇 사람의 처벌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검찰은 팔십 년대 표적수사, 조작수사를 자행하던, 자행했던 안기부, 치안본부가 어떻게 무너졌는지, 그리고 그들의 권한을 검찰이 어떻게 넘겨받았는지 되돌아보길 바랍니다. 외유성 순방과 빈손 외교를 가리기 위한 보여주기식 성과 만들기, 더 이상 속을 국민은 없습니다.
대통령실의 순방 성과 부풀리기가 끝을 모른 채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령의 우즈베키스탄 국빈 방문 핵심 성과로 내세운 고속철 차량 수주는 빈손 외교를 가리기 위한 성과 부풀리기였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우즈베키스탄 정부는 이미 작년 시월부터 자국의 대통령령에 현대 로템의 고속철 차량 구매 계획을 포함시켜 열차와 차관 도입을 진행해 왔습니다. 심지어 지난달 외관 디자인 공모 대상도 현대 로템 열차로 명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빈 방문 시기에 맞춰 공급계약 서명 시기를 늦춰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어떻게 대통령 순방 성과입니까? 시기를 조정해 대통령 순방 성과로 둔갑시키려는 것이 사실이라면 국민 기망, 국민을 기만하는 행태입니다. 지난해 카타르 국빈 방문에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카타르 엘엔지선 수주 성공을 대통령의 외교 성과인 것처럼 포장했던 것과 판박입니다. 순방 성과를 억지로 꾸며대는 것도 정도가 있습니다. 막대한 국민 혈세를 쏟아부은 순방에 변변한 성과 하나 없으니 성과 꾸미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무리 화려하게 포장해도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무능을 숨길 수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유효성 순방과 빈손 외교를 가리기 위한 보여주기식 성과 꾸미기를 멈추십시오. 더 이상 윤석열 대통령의 쇼통 행보에 속을 국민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